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역합벽집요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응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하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실담자의 음가가 이제 아르하스로 이렇게 알파벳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먼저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R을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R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라와 하가 결합이 된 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R을 써주시면서 아래 음가를 써주시고, 자, 아래쪽에 하를 써주시면 이렇게 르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타의 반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타를 써주시면서 반음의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작품에 따라서 윗부분이 없으면서 아래쪽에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반음의 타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아르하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와 자, 이렇게 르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T의 타의 반음으로 이렇게 표기가 돼서 아르하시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작품에서는 이제 티베 문자로 이 실담 문자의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 아가 되겠습니다. 아와 르하와 자, 타의 반음에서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르하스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작품에는 없지만 란찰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아와 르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의 반음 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르하스로 이렇게 데바나가리 이 란찰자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로 이렇게 뜻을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드그라 부촘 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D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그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B의 음가와 자, 초가 되겠습니다. 초와 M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M의 음가와 자, 이렇게 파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드그라 부첨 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따버 어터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바가 되겠습니다. 바와 타가 표기가 돼서 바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버가 되겠습니다. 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어와 터와 아래쪽에 허가 표기가 돼서 어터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타버, 어터허로 만주 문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인, 이, 다룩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와 이와 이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다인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다와 루와 자, 이렇게 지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지의 음가와 자, 이렇게 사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다룩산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